안녕하세요. 중년 여성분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뒤척이시나요? 혹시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거나 갑자기 땀이 흐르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갱년기 증상 완화와 꿀잠을 위한 특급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의 밤을 편안하게, 낮을 활기차게 만들어줄 갱년기 숙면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난소 기능이 줄어들면서 호르몬 변화가 생기고 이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보통 40대부터 월경이 불규칙해지면서 시작될 수 있으며 일부 여성은 더 이른 나이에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가 단순히 잠시 겪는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반적인 갱년기 증상으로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안면홍조, 밤에 땀이 비오듯 흐르는 야간 발한, 그리고 불면증이 대표적입니다. 이외에도 지속적인 피로감, 알 수 없는 우울감이나 불안감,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리는 증상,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등 정신적인 증상도 동반될 수 있어요. 또한 질건조증이나 재발성 질염, 성교통 같은 비뇨생식기계 증상도 나타나 여성의 건강과 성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지금의 불편함뿐 아니라 갱년기 시기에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장기적으로는 뼈가 약해져 쉽게 부러지는 골다공증, 혈관 건강이 나빠지는 심혈관 질환, 그리고 인지기능 저하로 인한 치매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하니 미리미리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갱년기는 단순히 폐경이라는 생물학적 변화를 넘어 여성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시기임을 인지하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그럼 이제 갱년기 증상 완화와 숙면을 동시에 잡는 특급 비법 바로 순위별로 공개할게요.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숙면 유도 및 갱년기 증상 완화 베스트 5. 5위. 여러분의 침실은 잠이 잘 오는 환경인가요? 갱년기 여성에게 수면 환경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밤잠을 설치고 낮에도 피로감을 느끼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침실 환경일 수 있거든요. 먼저 침실 온도를 20도에서 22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해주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들기가 힘들고 특히 갱년기 여성은 안면홍조나 야간 발한으로 체온 조절이 어려울 수 있으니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습도는 5060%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너무 건조하면 목이 아프고 피부가 당기며 너무 습하면 눅눅해서 불쾌하고 곰팡이 발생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답니다. 가습기나 제습기를 활용하여 적정 습도를 유지해주세요. 아, 그리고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TV는 멀리하세요. 이들 기기에서 나오는 푸른 불빛, 즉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요. 대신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편안한 책을 읽으며 심신을 이완시켜보세요. 침실을 조용하고 어둡게 만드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겠죠. 암막 커튼을 사용하거나 수면 안대를 착용하여 빛을 완전히 차단하고 소음이 있다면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침실을 숙면을 위한 아늑하고 평화로운 오아시스로 만들어 보세요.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밤잠의 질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답니다. 4위. 이소플라본이 가득 든 식단을 먹고 편안해지는 마법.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는 말처럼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식단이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갱년기 여성에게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콩류는 꼭 챙겨 드세요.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불리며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갱년기 증상, 특히 열성 홍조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두부, 된장, 청국장, 콩나물 등 다양한 콩류 식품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콩을 발효시킨 된장이나 청국장은 소화 흡수율도 높아 더욱 효과적이죠. 반대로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알코올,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이나 너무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되도록 피하는 게 좋아요. 이러한 음식들은 갱년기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몸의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답니다. 신선한 여름 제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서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성분을 보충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비타민C와 E, 칼슘, 마그네슘 등은 갱년기 여성에게 특히 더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복분자, 블루베리, 자두, 석류 같은 과일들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 좋다고 하니 제철에 맛있게 즐겨보세요. 또한 저녁 식사는 가볍게 드시고 잠들기 직전의 과식은 피하는 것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 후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여유를 두는 것이 좋아요. 올바른 식단 관리만으로도 몸이 훨씬 편안해지고 갱년기 증상으로 인한 불편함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3위. 규칙적인 운동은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덩달아 마음까지 안정시켜줍니다. 움직이면 달라진다. 이 말은 갱년기 여성에게 특히 더 와닿을 거예요. 규칙적인 운동은 갱년기 증상 완화와 숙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예요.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을 넘어 호르몬 균형을 돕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갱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홍조, 야간 발한, 수면 장애, 급격한 기분 변화, 그리고 근골격계 통증까지 다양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줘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걷기, 조깅, 수영, 댄스 스포츠, 에어로빅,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이 특히 좋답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갱년기 증상 완화에 기여합니다. 여기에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골밀도 유지에도 도움이 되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매주 최소 3번 이상, 한 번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빠르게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등 꾸준히 몸을 움직여 보세요. 운동의 강도는 약간 숨이 차고 땀이 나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늦게 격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이 각성되어 잠이 달아날 수 있거든요. 운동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반신욕으로 근육을 이완시키고 긴장을 풀어주면 더욱 숙면에 도움이 된답니다. 꾸준한 운동은 몸을 활기차게 만들고 그 활기가 다시 편안한 잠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어줄 거예요. 2위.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흐트러진 내 몸의 시계를 다시 맞추는 시간입니다. 혹시 주말에 몰아서 잠을 자거나 잠자는 시간이 매일 다르신가요? 그렇다면 갱년기 숙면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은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어서 규칙적인 생활 리듬에 익숙해지면 가장 편안함을 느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주말이라고 예외는 없어요. 주말에 늦잠을 자거나 불규칙하게 잠자리에 드는 것은 생체 시계를 혼란시켜 월요일 아침에 더 피곤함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안정화되면서 밤에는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아침에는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리듬을 찾게 된답니다. 만약 밤에 잠을 잘 못 잤더라도 낮잠은 되도록 피하고 꼭 자야 한다면 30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아요. 긴 낮잠은 밤잠을 방해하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낮에 너무 피곤하다면 잠시 눈을 붙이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으로 기분 전환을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 한 잔으로 몸을 이완시키거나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꾸준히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지키다 보면 어느새 잠 못 이루던 밤이 편안한 휴식 시간으로 바뀌고 아침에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1위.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필요할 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마음이 편안해야 잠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니까요. 대망의 1위는 바로 스트레스 관리와 전문가 상담입니다. 갱년기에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불안감이나 우울감에 빠지기 쉬우며 전반적으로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해지기 쉬워요. 이러한 스트레스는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가장 큰 주범 중 하나죠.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악순환에 빠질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요가 같은 이완 기법을 꾸준히 연습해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훈련을 해보세요. 스마트폰 앱이나 유튜브에는 따라하기 쉬운 명상 가이드가 많으니 활용해보는 것도 좋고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어려움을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취미 생활을 통해 즐거움을 찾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몸과 마음의 변화를 이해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망설이지 않는 거예요. 갱년기 증상으로 인해 삶의 질이 너무 심하게 떨어진다면 혼자서 참고 힘들어하기보다 산부인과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상담해보세요. 전문가들은 개인의 증상에 맞춰 호르몬 치료 HRT와 같은 의학적인 도움을 제안할 수도 있고 인지행동치료나 심리 상담을 통해 심리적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유방검진, 부인과 진찰, 자궁경부암 검사, 골밀도 검사 등을 1, 2년 간격으로 꾸준히 받아서 만성 질환이나 다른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와 함께 나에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갱년기를 현명하게 극복하고 숙면을 취하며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이어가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방법이랍니다. 여러분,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충분히 극복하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비법 어떠셨나요? 쾌적한 수면 환경 조성, 이소플라본 식단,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수면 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와 전문가 상담까지 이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달라진 몸과 마음, 그리고 훨씬 질 높은 수면을 느끼실 거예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필요하다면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갱년기를 지혜롭게 이겨내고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시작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